너 인생의 키는 누가 쥐고 있어? 엄마 카드? 비트코인? 맞긴 한데 우리 조금만 대학생답게 생각해볼까? 그렇다고 대단한 학자가 되자는 게 아니야. 그냥 배우는 걸 조금씩 즐겨보자는 거야. 인류에 공헌하는 대단한 논문을 쓰자는 것도 아니야. 우리 주위를, 세상을 조금씩 더 사랑해보자고. 그렇게 하루하루 배우고, 멋지게 해내고, 사랑하고, 이곳에서 조금씩 성장해보자고. 다시 묻자. 너 인생의 키는 누가 쥐고 있어? 경기대학교 키플레이어. 다음 세상의 문을 열다.